가디스 장비 강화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큐폴 사백육십 찍은 캐릭터로 이렇게 방문하시면은 아마 가디스 장비 두 세트를 줄 거예요. 무기 두 세트를. 그래서 지금 인벤토리에 보시면은 아마 이러한 장비 두 세트가 있을 텐데, 여기서 저는 일단 소드랑 방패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펠로무를 지금 키울 예정이라 요거를 받아봤는데, 재감정을 하시려면은, 아 죄송해요. 재감정이 아니고 감정을 하시려면 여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받으시고 방, 어, 감정 성공이라고 뜨죠. 방패와 한성금 체크해서 방금 감정을 받았는데, 미감정 아이템에서 그러면 이제 감정이 된 상태로 나올 겁니다. 그럼 이제 랜덤 옵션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거 보이시죠? 네, 랜덤 옵션 관련해서는 따로 설명 안 드리고 그 다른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강화랑 초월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기 가디스 장비 관리 가시면은 강화, 인챈트, 초월 이렇게 있죠. 인챈트, 초월, 진화까지. 진화 같은 경우엔 진화석이 없어서 지금 보여드리진 못하는데 프리 던전 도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프리 던전 도실 분들은 요거 얻으셔가지고 어, 진화를 하시면 되고, 진화는 근데 초월이 다 돼 있는 상태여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초월하는 방법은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초월하시면 총 이십 개밖에 안 들죠, 이제. 그래서 초월하는 방법은 어려울 것 같진 않고, 인챈트는 enchant jewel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프리 던전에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요거 체크하셔가지고 하시면 더 빠르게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여신의 증표 가비아 이거랑 바실리사 빈을 요거를 가지고 강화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성공 확률 백 퍼센트로 나오죠. 이렇게 강화를 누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만약 조금 강화가 된 상태의 장비를 강화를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그래서 강화 확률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요거 보실게요. 제 거 십사 강인데 성공 확률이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그래서 강화 확률을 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모루 교환 하시면, 어, 모루 교환을 누르셔야 되는데, 누르시면은 이렇게 강화 보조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강화 보조제라고 있는데, 장비를 강화할 때 사용되는 보조제입니다라고 나오죠. 이게, 어, 확률을 높여줍니다. 그걸 사용하시면은 지금 이 초록색은 유료 상점에서 사는 거는데 하나의 오티피입니다. 그래서 오티피 모일 때마다 요거 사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요거 하나 추가했더니 확률이 조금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티피 상점에 보시면 프리미엄에 오티피가 됩니다. 그래서 티피가 이제 다섯 개씩 공짜로 모이잖아요. 시간이 지나면은 그걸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료에 보시면 정제된 바실리사의 비늘이라고 있죠. 이건 어디서 얻냐면은 레이드에서 가디스 성자의 기도소, 여기 자동 매칭만 돌았는데 저는 요걸 도시면은 정제된 거랑 마켓 거래 가능한 비늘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켓 거래가 가능한 비늘은 이렇게 우클릭 하시면은 정제된 비늘로 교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까 잠시 보여드렸던 강화 보조제 조금만 더 설명드릴게요. 요것도 프리 던전에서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리 던전에서 요거 좀 많이 모아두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워 놓고 비늘 넣고 십팔 퍼센트죠. 한 번에 됐네요. 이게 원래는 이렇게 잘 되진 않는데, 어, 원래 조금 이렇게 실패하면서 누적 실패 보정 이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다시 한 번만 강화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 다시 넣으시고 강화를 하시면은 실패 떴죠? 그러면은 일 점 이 퍼센트가 올라갔어요. 누적 실패 보정이. 그럼 시-, 다시 한번 실패 떴죠? 이게 원래는 이 점 사로 바뀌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조금 제대로 연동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올려보니까 이 점 사로 돼 있죠. 그리고 다시 한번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 점 사 보이시죠? 실패. 그럼 삼 점 육으로 올라야 되는데 지금 또 안 바뀌었거든요. 다시 한번 뺐다가 껴볼게요. 삼 점 육으로 바뀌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지고 강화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또 그러죠. 이게 언젠간 뭐 패치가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다시 올려보면 사 점 팔 퍼센트 다시 올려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실패라는 게 있어도 강화 수치가 내려가지 않고 이렇게 성공할 때까지 그냥 확률을 조금씩 조절해 주면서 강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나온 강화 시스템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